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아, 감기 걸려서 목소리도 안 나오는데 제가 이걸 만들다가 너무 화가 나서 잘 못 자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밸류업에 포함됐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밸류업 프로그램 나오자마자 이 점 팔 퍼센트가 하락을 했답니다. 미친 소리라는 이유라고 제가 자극적으로 제목을 썼는데요. 자, 애초에 저 할 것도 많은데, 자, 애초에 이제 밸류업이라고 하는 것은 주주가치 제고 그리고 건강한 기업을 육성해보자라는 겁니다. 기업과 어, 개인들이 공생해보자라는 전략으로 실제로 기업이 돈을 많이 벌면 배당을 바탕으로 안전하게 투자 환경을 좀 만들어보자라는 게 애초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같이 이렇게 좁은 기둥 위에 서 있어, 서 있으면서 이 뭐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이런 환경 말고요. 배당 안전하게 둘러싸여서 무럭무럭 배당을 키워보자라는 저는 선진국형 어떤 그 밸류업 프로그램인 줄 알았습니다. 자, 근데 이제 최근에 기사 나온 것들을 제가 두 가지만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 년을 끌어온 밸류업의 결과. 자, 왜냐하면 제 방송에서도 밸류업 관련된 종목들을 많이 실제로 말씀을 드렸었고, 어, 성장과 배당 그리고 실제로 배당 수익률도 좋은 것들 그리고 사 년 가까이 꾸준하게 유지해왔던 종목들 위주로 제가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었고, 대표적으로 신한지주, 그다음 메리츠금융지주, 어, 뭐 기업은행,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 등등등 해서 사실은 성과도 나쁘지 않았단 말입니다. 자, 근데 이걸 까놓고 보니까요, 어처구니 없는 종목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민연금의 밸류업은요, 실제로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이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밸류업 이티에프가 나오게 되면 여기에 들어오는 수급적인 패시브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실제로 좋은 기업들은 더 많이 사주면 더 많이 수익을 낼 거고 배당을 더 많이 증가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선순환을 기대했단 말이죠. 자, 근데 오히려 국민연금도 이걸 알았던 거예요. 밸류업 투자 갸우뚱입니다. 사들인 종목보다도 내다 판 게 더 많다라는 겁니다. 여기 내용을 보면은요, 국민연금은 어, 오백 대 기업 중에서 뭐 백 대 뭐 이렇게 보유한 기업은 사십육 개밖에 없고요. 그리고 국민연금은 이십칠 개 종목에서 투자 비중을 줄였습니다. 오히려 세 개 종목을 유지했고요. 비중을 늘린 건 여섯 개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비중을 줄였다라는 겁니다. 이게 사실 뭡니까? 얘네들이 처음에 발표할 때 항상 강조했던 것이 연기금을 통한 주가 부양이 목표다라고 말씀, 아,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까놓고 보니까 이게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아, 믿지도 않았다라고 제가 써놓고 후회는 하고 있지만, 믿진 않았지만 그래도 기대는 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결과가 발표가 됩니다. 첫날부터 삐끗한 밸류업, 첫날부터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참 뭐 주식이 빠졌다라고 핑계 댈 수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 내일 또 빠집니다. 모레 또 빠지고요. 아쉬운 성적을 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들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비중이 십오 퍼센트씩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누가 봐도 이게 밸류업 프로그램 맞습니까, 여러분들? 아이티, 뭐 아이티 <laughs> 업종 아닙니까? 그리고 밸류업 지수 포함되지 않은 종목들에서 추가 편입 가능성 등을 고려해서 기회를 찾아야 된다. 이게 제가 어, 오늘 하고 싶은 사실 말씀드릴 결론인데요. 제가 에이치케이이노엔이랑 한국콜마 들어가 있는 것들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없습니다. 실제로 제일 중요한 건 에스케이텔레콤도 없어요. 천천히 한번 보면 자, 밸류업이라고 해서 일 년 동안의 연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일월 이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프로그램 발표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자, 이천이십사 년 증권 파생상품 시장 개장식에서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해서 발표를 합니다. 자, 밸류업. 자, 그동안에 미국과 한국이 다른 대표적인 배당 관련돼서 악습이 있었죠. 우리나라는 주주를 먼저 확정한 다음에 배당을 지 멋대로 주는 겁니다. 원래 미국은 대부분의 기업에서 배당을 먼저 확정을 하고 뒤에 주주를 정하거든요. 배당을 보고 좋으면 들어와라 라는 건데 우리나라 거꾸로 돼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선진화 시키는구나 뭐 이런 내용들이 사실은 기대를 많이 했었던 일월 이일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하고 나서 사월까지는 어, 단순하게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들이 올라갔습니다. 현대차나 기아처럼. 자, 그러면서 이게 사월까지 지나서 아무 소식이 없으니까 오월 달에 드디어 이제 발표를 합니다. 금융위, 금융위가 어떤 발표를 하냐면은요, 어, 이렇게 합니다. 자, 기업가치 제고 계획 수립 공시를 위한 가이드라인을 공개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니네가 알아서 해라, 자율이다 이랬거든요. 헛소리를 하다 보니까 주가가 좀 빠졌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 오월 달에는 자, <laughs> 실질적으로 니네들이 어, 가이드를 줄게 라는 것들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오월 이십팔일 날 가이드라인 자체평가를 도입했고요. 구월 이십사일 날 코리아 밸류업 지수, 제가 출장 간 다음 달에 발표가 됐네요. 자, 구체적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리고 구월 삼십일 날 실질적으로 제공되는 그런 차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중에선 이티에프가 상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들어오는 게 사실 핵심이거든요. 여기에. 근데 보면 제가 요거 하나 다시 보여드릴게요. 기업가치 제고 계획 수립 공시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자, 법무법인 세종의 자료를 보면, 자, 이 기업가치 제고 계획 수립 공시에 대한 내용은 여기에 있습니다. 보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자, 현황 진단이라고 해서 사업 현황, 그리고 재무지표. 재무지표가 가장 중요하죠. 사업 현황은 사실은 저만 해도요, 회사에서 아무 일도 안 해도 일을 하고 있는 거를 백 가지, 스무 가지, <laughs> 스무 가지, 백 가지로 쓸 수 있단 말이죠. 아, 뭐 별거 아닙니다. 그리고 비재무지표도 별거 아니죠. 이런 거 사실 뭐 다 똑똑한 사람 들어와 있을 거고 뒤에 어, 빼기는 사람 들어와 있을 텐데 중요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재무지표가 중요할 텐데 여기 들어와 있는 게 뭐냐면은 결국 주주환원, 배당이나 자사주 소각, 티에스알, 그리고 성장성, 매출과 이익, 자산 증가율이라고 완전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가이드라인을 잡았기 때문에 니네들이 여기 가이드라인 들어오면 우리가 밸류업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니네들을 포함시켜주고 그 포함시킨 기업에 대해서는 연기금이나 국가자금을 투입해서 같이 성장하도록 만들어보자라는 게 밸류업 프로그램의 애초 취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제가 결론은 따로 어, 가져오진 않았는데 세종에서 내린 결론이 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어, 우선 주주와 투자자들의 관심사를 고려해서 기업가치 제고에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것들을 바탕으로 중장기 계획을 잘 세워보자라는 것이 어, 결론이었습니다. 자, 제가 하이닉스 얘기를 해볼게요. 자, 하이닉스는요, 보시면 칠 조 적자였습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에 어, 결산기에 칠조 칠천억이 적자였습니다. 그러면서 영업이익이 많이 나긴 했죠. 자, 이게 과연 밸류업 프로그램 해당이 됩니까? 밑에 보면은 배당 수익률이 있거든요. 배당 수익률 일 퍼센트대입니다. 실질적으로 중간 배당을 얘네들이 한 번을 했어요. 그럼 영업이익 적자가 났습니다. 이게 사실 뭐하는 <coughs> 회사라 싶을 정도로 사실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거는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배당을 키워야 되는데 오히려 의문점을 키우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얘네들이 어떻게 머리를 썼냐면요, 갑자기 현물 배당을 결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공시 내용을 일 년 동안 놓고 봐도요, 배당에 대한 내용이 사실은 어, 중간중간 배당을 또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없어요. 그래서 현물 배당 결정을 해서 제가 내용을 봤거든요. 하이닉스 사진 않았으니까 지금은. 자, 지금 보시면 시가 배당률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과연 주주 환원 그리고 기업 가치 제고에 대한 그런 내용이 맞는가 싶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어떤 배당을 통한 뭐 선진화 정책을 추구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사실 이번에 나온 밸류업 지표를 늦게 봤지만 정말 황당할 따름입니다. 여기 이제 자세하게 이제 밸류업 지수 편입 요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시가총액 사백 위, 시가총액 합쳐 사백 위 이내 오천억 원 이상. 제가 많이 보는 게 오천억 이상이긴 해요. 오천억 원 이상이 뭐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으면서 오천억 부근에 있는 종목들은 한 번씩 잘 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누적 시총은 구십 퍼센트 수준이고 오십 퍼센트 뭐 크게 떨어지지 않아야 된다, 이런 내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수익성도 적자 기업이 아니어야 되는데 이 년 연속이 아니어야 된답니다. 이게 카-, 과연 밸류업이 맞습니까, 여러분들? 하이닉스를 바라보고 한 정책이 아닌가 싶을 정도예요. 일 년 적자였는데 이 년 연속이 아니기 때문에 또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합산시 적자인 기업은 또 제외. <laughs> 느낌이 좀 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년 연속으로 배당이나 자사주 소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 뭐 조금만 기준이 없어요. 얼마나 해야 된다라는 기준이 없습니다. 어, 매출의 몇 프로, 영업이익의 몇 프로 이런 게 있어야 정상 아닙니까? 그래서 효율성이 있고 뭐 이, 이런 수준이에요. 실제로 까보고 나서는 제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변경한다라고 하니까 못 들어간 종목들은 사실상 망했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들은 케이비금융이나 하나금융지주 실패했습니다. 기업은행도 실패했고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여기에 포함됐다라고 하면서 주주환원 정책에, 어, 얼마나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비중이 각각 십오 퍼센트씩 삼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보면 되게 팩트를 잘 때려놨는데 이 아이엠 증권에서요. 코스피 이백 지수하고 피비알에서 올라가긴 합니다. 퍼 높고요. 고평가돼 있고요. 알오이 좀 높긴 합니다. 배당 수익률 이 퍼센트대입니다. 배당 성향 이십 퍼센트예요. 이 코스피가 낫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오히려 인덱스가 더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요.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 구간별 주식수로도 잘 해놨는데요. 보면 삼 퍼센트 초과되는 건 삼십 개밖에 없고요. 다 삼 퍼센트 밑입니다. 그리고 배당 성향도요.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혹은 오십 퍼센트 넘는 것이 사십다섯 개네요. 더 많습니다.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것들. 배당 안 하고 성장하겠다라는 건데, 이럴 거면 아이티 기업을 그냥 구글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냥 엔비디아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시가총액 큰 대형주 위주로 편입된 것이 문제점이다. <laughs> 그리고 삼성전자가 과연 주주 친화적입니까? 하이닉스가 과연 주주 친화적입니까? 이 년 연속으로 배당이 해당 요건이면 쌍팔년도, 이런 것들이 사실 아, 저 너무 사실 충격이 커가지고요. 정말 마음 같으면은 그냥 고객들 다 해외 주식으로 돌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배당 성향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나와야지 배당주 아니겠습니까? 물론 배당에 포커스를 맞춘 게 저의 너무 과도한 어떤 그런 편, 편향적인 시-, 어, 생각이 될 수는 있겠지만, 자, 기본적으로 주주와 기업이 같이 공생하는 단계에서는 어차피 주가는 코스피는 상승하기 힘들잖아요. 지금 중국에 털리고 일본에 털리고 미국에 털리고 삼성전자 오십이 주 신저가를 바라보는 상황에서 가격적인 메리트를 못 줄 거면 배당이라도 많이 달라라는 거죠. 그냥 꾸준히 들고 있게, 배당을 재투자해서 복리의 마법이라도 누리게. 근데 지금 여러 가지 상황에서 만족스러운 결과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중견기업들, 제가 <clears throat> 만약에 정책 입안자하고 이 실무자라고 한다면은요, 중견기업들을 많이 포함시켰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대형주 위주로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것들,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의 그 레벨을 벗어나게 되면은 거의 수급에 제외되는 수준이란 말이죠. 다 코스피 이백 종목이 아니게 되면 다 제외되잖아요. 인덱스에서, 대부분의 인덱스에서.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 중견기업들을 포함한 인덱스가 좀 나왔으면 했단 말이죠. 그래서 배당을 많이 주고 앞으로 우리 기업은 실질적으로 이 인덱스 연기금, 어, 국가 자금들을 바탕으로, 아, 귀가 안 들리네. 아, 좀 성장해보자라는 의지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런 계층의 사다리를 끊어버리는 아주, 아주 마음 아픈 정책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요, 여러분들, 우리는요, 어, 각자 살아남아야 됩니다. 메리츠는 실제로, 어, 지금 구만 천 원, 구만 칠천 원, 십만 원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거의 대, <laughs> 근접했었다가 떨어졌습니다. 잘 샀어요. 정말 잘 사고 잘 안 팔았습니다. 잘 홀딩하고 있고요. 자, 이런 종목들이 위주가 돼야 될 겁니다. 어떤 종목이냐면요, 자, 실적하고 그 다음에 배당하고 성장이 다 맞아떨어져야지만 이제 보유를 할 수 있는, 밸류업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요. 지금 코스피 이백입니다. 사실 저거는요. 실적과 배당과 성장이 동시에 충족이 돼야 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배당이에요. 배당. 그래야 외국인들도 실제로 배당이 없는 한국 주식은 메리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장을 못하니까요. 삼성전자 살 겁니까? 엔비디아 살 겁니까? 하이닉스 살 겁니까? 뭐 마이크 저기 뭐야 티에스엠씨 살 겁니까? 음, 여러분들 답이 나왔어요. 그러니까는, 어, 실제로 한국콜마 같은 경우에도 성장과 배당 그리고 실적을 다 받쳐주니까 주가가 안 빠졌습니다. 한국콜마 포함 안 됐어요. 참고로요. <laughs> 포함 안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주가 바닥에서 잘 담고 저는 value 프로그램이라고 믿고 가지고 있었는데, 어, 빠지진 않았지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전 팔 생각이 일단은 없어요. 에이치케이이노엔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큰 제도권 수혜주가 아닐까 싶은데요. 에이치케이이노엔이 국민연금 대주주, 그 다음에 한국콜마가 또 이대주주 가지고 있으니까 순서는 모르겠어, 까먹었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상승하는, 그리고 상승할 때까지 안 팔고 버텼던 이유도 결국 배당주 그리고 배당 성장주 유보율이 팔천 퍼센트가 넘어가는 아주 알짜배기 현금 보유 우량주이거든요. 포함이 안 됐습니다. 이런 중소기업으로 잘라서 시가총액 일조짜리는 들어오지도 마라 라고 해버리면은 오천억 이상의 기준이 무슨 소용인가 싶습니다. 그리고 기업은행도 탈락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기업은행은 <laughs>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얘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라고 보여지고, 마찬가지로 같은 맥락에서요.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은행주가 많이 빠졌어요. 케이비금융, 하나금융지주도 빠졌습니다. 그래서 고배당 은행 value 종목은요, 그냥 여러분들이 고배당과 이 밸류업과는 상관없이 그냥 가지고 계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엔씨소프트가 <laughs> 지금 보시면은 어, 자꾸 실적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거든요. 이런 건 고배당 한다고 해도 안 됩니다. 여러분 엔씨소프트 물어보신 분 진짜 많아서 그런데 실적이 또, 또, 또 점점 안 좋아지고 있네요. 어, 보시면은 날아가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 이런 걸 굳이 보지 마시고요. 고평가 돼 있느냐, 뭐 얼마나 돼 있느냐 뒤에 설명을 드릴 건데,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십오 퍼센트 비중을 가지고 있고요. 반도체가 삼, 자동차가 운송이 높아요. 보험주, 저기 뭐 통신주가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에스케이텔레콤 빠졌어요. 셀트리온 육 퍼센트, 현대 팔 퍼센트, 기아 육 퍼센트. 은행, 보험, 증권 전통적인 고배당 산업으로 육성하는 줄 알았는데 보면은 반도체, 자동차, 운송입니다. 해외 주식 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보험, 증권이 조금 있긴 한데요. 그래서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밸류업에서 빠졌지만 <laughs> 증권가는 통신주 비중 확대해라라는 겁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얘기를 하는 건데 에스케이텔레콤 지금 보면 주가 빠졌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뭐 이 정도 되나요? 우리 팔월 오일날 잡았잖아요. 뭐 에스케이텔레콤은 제가 워낙 많이 말씀드려가지고 아마 오만 원, 오만 한 이, 삼, 천 원 다 있으, 있으실 것 같은데 배당이 한 칠 퍼센트 나와요. 이런 게 빠지면은 뭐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래서 오월 요때 이제 고점 찍고 빠지는 것 같은데요. 한 육만 원 보던 주가 갑자기 오만 오천 원 됐으니까 황당한 겁니다. <laughs> 좀, 좀 마음이 아프죠, 사실. 선진화 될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일 년 동안 잘 그림을 그려왔고 빌드업도 잘했고 실제로, 어, 조금 더 깨어있는 이제 사람들한테서는 이 어떤 아주 반전의 계기가 될 수 있었거든요. 코스피가. 아주 안타까운 <laughs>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기대감은 이미 끝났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안 돼요. 결과적으로는 도돌이표입니다. 안 됩니다. 이거 현실을 전혀 모르는 정책인 것 같아요. 추적 오차도 있다라고 하거든요. 이제 무슨 여기서 이제 어렵게 써놓은 말이긴 한데, 자, 코스피나 코스닥 내 비중 이, 이 주황, 이 뭐야, 이 어두운 회색인데요. 자, 밸류업 내 비중이 이만큼 높다라는 거예요. 하이닉스 비중이 굳이 이렇게 높일 필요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코스피보다도 더 높다라는 거죠. 코스피, 코스닥 합친 것보다도. 현대차, 셀트리온, 신한지주 이렇게 높을 필요 있습니까? 어, 물론 신한지주나 뭐 기아도 뭐 괜찮, 셀트리온 <laughs> 사실 이건 잡주인데요, 이제는. 어, 물론 저도 좋아합니다만 잡주예요, 지금은. 메리츠금융 이런 것들 좀 넣어줬어야죠. 손해보험 이런 것들.
그래서 실질적으로 좀 정확히 잘 의도를 잘 파악을 못하겠습니다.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한데 점점 이제 괴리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액티브형으로 주식을 감안했을 때 어, 코스피와 이 밸류업 지수 내에서 자꾸 괴리가 생긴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괴리는 계속해서 쌓여 있을 거고, 실제로 뭐 환산을 해보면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 밸류업 종목과 어, 어떤 나머지 펀드들의 괴리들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수치화해놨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래서 이 케이비증권에서는요, 벌써 다른 방향으로 보기로 했어요. 어, 보면은 밸류업 지수 편입 중에서도 당연히 보긴 봐야 되겠죠. 시-, 물론 뭐 좋-, 좋든 싫든 간에 국민연금은 국가가 하라는 대로 해야 돼서 일부 자금들이 패시브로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이 screening을 한 거거든요. 배당 삼 퍼센트 이상 잘 안 보이셔도 상관없습니다. 대부분 <laughs> 배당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많으면 구 퍼센트인데 주가가 최저점 수준임을 감안하면은 이게 시가 배당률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배당금이 백 원이 나오면 주가가 만 원일 경우에는 이게 십 퍼센트잖아요. 십 퍼센트죠. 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일 퍼센트지, 일 퍼센트. 근데 만약에 오, 오천 원이면요. 그러면은 이 퍼센트인 거죠. 아니, 뭐 헷갈리냐. 일, 백 나누기 만, 백 퍼센트, 일 퍼센트고, 백 나누기 오천, 오 퍼센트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주가가 빠져 있으면은 높아 보이는 거예요. 주가가 높으면은 배당 수익률이 낮아 보이는 거. 왜냐하면 배당은 고정이고요. 배당 나누기 주가를 하면 시가 배당률이거든요. 그러면 주가가 지금 오천 원인 거잖아요. 예를 들면. 그럼 오 퍼센트 나오는 거예요. 많아 보입니다. 주가가 바, 바닥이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어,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직접 실적과 수급과 주주환원과 밸류업을 다 충족하는 종목을 찾아서 투자를 해라라는 거니까 사실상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삽질한 거예요. 일 년 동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케이비에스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바로 이 장표인데요. 자, 밸류업 예상 후보입니다. 물론 또 칠십 개 정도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대환장 파티예요. 자, 밸류업 지수에 신규 편입되는 예, 신규 편입이 예상되는 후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종목들을 제가 따로 screening 했습니다. 코스맥스랑 콜마, 에이치케이이노엔, 아모레퍼시픽까지 있고, 삼성증권이 빠졌거든요. 삼성증권, 그 다음에 케이비금융도 배당 잘 나오는 종목들을 왜 이렇게 빼놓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업종은요, 배당하지 말고 성장을 해야죠. 더 크게 제이의 한국의 엔비디아를 만들어 내줘야죠. 그래서 아이티 업종들을 배당주에 굳이 껴넣어서 밸류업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케이엘이나 강원랜드도 여기 포함되어 있는데요. 지케이엘 강원랜드 보면은 배당 수익률이 <coughs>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어, 중국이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죠. 그러면 또 관광산업 육성되면서 화장품과 뭐 이런 전통적으로 카지노 이런 것들, 어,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어, 제 개인적으로 의견을 좀 적어봤습니다. 밸류업 프로그램은요, 아주 예쁜 뭐 쓰레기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이 굳이 여기다가 어 제가 <laughs> 그동안 해왔던 것 막 참 민망할 정도로 코스피 이백 지수와 비슷한 흐름이고 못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최초에 보여드렸던 화면처럼 코스피가 이런 환경에서 이렇게 가는 줄 알았습니다. 배당주나 이제 건강한 상생하는 기업 얼마나 좋습니까? 뭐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저도 코스피가 삼천, 사천 넘어가면서 배당주가 힘을 실어주고 그 자금으로 선순환 되면서 이제 아이티나 어, 성장주, 가치주 동시에 올라오는 그런 그림을 좀 꿈 꿨었는데요. 아, 필요 없습니다. 안정적인 배당주를 직접 찾아서 스스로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부분, 이렇게 육성하는 줄 알았지만 스스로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어, 조금 투자 환경에 좀 더 난이도가 높아졌다라고 어, 결론을 좀 내드리면서 제가 보는 종목들 같이 몇 가지 공유를 좀 드려봤습니다. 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의 톤도 좀 높았고 어, 저도 좀 어지러운데요. 어, 좀 불편하셨다면 사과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